이번 장기는 선수 기마와 후수 원앙마의 대결입니다. 첫 수로 이쪽 조를 열고요. 마가 올라가고, 보통은 면포를 하고 움직이는데 특이하게 중앙 병부터 옆으로 하고요. 상이 올라와서 <laughs> 조를 겁니다. 그냥 마가 올라옵니다. 무시할 수 있습니다. 상으로 잡을 수가 없어요. 포장이라. 상대는 포가 넘어오고요. 보통 이런 모양은 초반에 자주 나오지만 면포부터 하고 상이 올라오는 게 일반적인 수순인데 약간 변형으로 두시고 있습니다. 조를 열어서 찾기를 확보하고요. 차가 한 칸 들어섰고 진출을 합니다. 상이 올라가서 여기를 달라고 하니까 마가 와서 지키고요. 차가 올라갑니다. 차가 여기 와서 이걸 달라고 하지만 사실은 이쪽에 가고 싶어서 온 겁니다. 만약에 차가 이쪽으로 다이렉트로 오면 붙입니다. 물론 이 모양에서 포로 칠 수 있습니다. 잡으면 차가 잡히기 때문에. 하지만 문제는 포로 치면은 차가 와서 포를 달라고 합니다. 이때 포가 돌아올 수가 없습니다. 상이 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병을 못 붙이게 하려고 이쪽으로 차가 와서 일단 위협을 합니다. 여기에서 맞는 거는 옆으로 붙이는 건데 원앙마와 대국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죠? 원앙마의 습성상 변으로 안 갑니다. 열의 아홉은 올리죠. 그 심리를 이용했습니다. 그래서 차가 와서 달라고 하니까 상하고 차가 동시에 위협을 하니까 올립니다. 그래서 차가 옆으로 가서 병을 달라고 할 수 있고요. 상이 나와서 조를 위협했기 때문에 피해주고 결국에는 병 하나를 그냥 잡습니다. 그 다음에 상으로 공격을 하고요. 마가 올라가서 차를 한번 쫓아냅니다. 차가 내려왔고 포가 넘었습니다. 이 포도 넘고 분할을 하려는 의도죠. 차가 와서 병을 달라고 하니까 붙였고요. 차가 옆으로 한 칸 옵니다. 마가 올라가서 말을 달라 이런 거를 할 의도입니다. 차가 한 칸 들어서는 이유는 상대가 들어서는 이유는 마가 올라갔을 때 병을 붙여서 막을 때 마가 병을 치지 말라 그런 의미로 차가 한 칸 왔습니다. 그래서 차가 올라가서 차대를 요청합니다. 이거는 피할 수가 없는 차대입니다.
차가 한 칸 피하려면 한 칸 내려와야 되는데 졸이 있어서 그게 안 됩니다. 마로 잡아주고 마가 위험하니까 병으로 막으면은 이쪽이 잡히기 때문에 마가 그냥 피합니다. 이쪽 마가 올라와서 병을 달라고 합니다. 막아서 포를 달라고 하고요. 마가 포를 잡으면 마가 잡을 때 포가 잡기 때문에 결국에는 포 하나를 그냥 잡게 됩니다. 상대가 지킬 수가 없습니다. 살을 이렇게 올려서 포로 지켜줘야 되는데 살을 이쪽으로 올릴 수가 없습니다. 포장이기 때문에. 그렇다고 앞으로 올리면은 그냥 마가 치기 때문에 이 포는 지킬 수가 없습니다. 포를 잡고요. 잡고 마가 병을 위협했는데 상대방이 이거를 놓쳤습니다. 잡고 상으로 치고요. 유리하기 때문에 상포대를 그냥 해주면서 마무리를 짓습니다.